구름이 흘러가고 있는 위성 영상을 보면서 오늘의 특보 사항을 말씀드립니다. 폭염주의보는 태평양 고기압이 영향을 받고 있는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남아 있습니다. 이 주의보도 멀지 않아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높고 푸른 가을 하늘을 볼 수 있는 날을 기다려봅니다. 삼 일 수요일 오늘의 날씨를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중부지방이 맑은 날씨부터 시작하여 전국이 대체로 흐리며 오후에는 전라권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날이 되겠네요. 최저 최고 기온은 춘천 원주는 이십일 도 삼십이 삼 도이며 인천 서울 수원은 이십이 삼 도에서 삼십이 도, 대전 전주 광주는 이십이 삼 사 도에서 삼십이 삼 도이며 대구 창원 울산은 이십삼 사 도에서 삼십일 이 삼 도이고 제주는 이십칠 도에서 삼십이 도 정도 됩니다. 사 일 목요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며 수도권과 중부는 비가 오는 날씨로 시작되며 오후에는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영향을 받는 전주, 광주, 대구, 울산 지방은 소나기가 내리는 날이 되겠네요. 기온은 전국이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이며 여수, 부산, 제주는 이십오, 육 도로 시작됩니다. 낮 기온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이, 삼 도로 어제보다도 일 도 정도 낮아지겠네요. 이동성 고기압이 출현으로 인한 것입니다. 모레, 오일은 하루 동안 전국이 대체로 맑으며 오후 들어 전주, 광주 지방에 소나기가 내리며 아침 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정도이며 낮 기온은 삼십 도에서 삼십이 도 정도입니다. 제주도는 아침 기온이 이십칠 도 정도로 아직 열대야가 남아있는 날이 되겠네요. 맑은 가을 날씨를 기대해봅니다. 오일부터 한 주간의 날씨는 대체로 흐리며 일요일인 칠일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 날이 되겠습니다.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삼십일 도 정도로 생활하기 좋은 날씨가 되나 낮에는 좀 더운 날씨입니다. 천리안 위성의 영상도 중 북부지방은 대체로 맑으나 남부 해안가에는 구름이 끼고 소나기가 내리는 모습이네요. 일기도를 보면서 기상을 전망해 봅시다. 일본 동쪽에 천십팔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고 있으며 구백구십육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일본 홋카이도 동쪽 해상에서 시속 육십팔 킬로미터 속도로 동진하고 있네요. 우리나라 동쪽까지 밀려난 스텔스 저기압도 빠른 속도로 동진합니다. 발해만에는 천십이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고 있어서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 속도로 동진하면서 날씨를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대만 동쪽 해상에 작은 열대 요란이 발생하여 있습니다. 그러나 티벳 고기압이 벽에 부딪혀서 올라오지 못합니다. 이제 편서풍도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우리나라는 오 일 간격으로 맑고 흐린 날씨가 이어지는 주기적 날씨의 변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날씨 전망입니다. 어제는 충남 홍성군에는 백이십 밀리미터의 많은 소나기가 내렸고 충남과 전북 중심으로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소낙비가 내렸습니다. 현재는 전라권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천둥 번개와 함께 시간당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바람장 전망을 기압계로 살펴보면 약 오 킬로미터와 십 킬로미터 상공의 기압골이 우리나라 북쪽을 지나가고 있고요. 지상에서는 일본 홋카이도 동쪽 해상에 위치한 저기압 후면으로 기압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층 기압골과 함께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하강하여 따뜻하고 습윤한 공기와 충돌하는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오늘 저녁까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중부지방은 서해 북부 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들어 오후부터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기압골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고 있으면서 오전까지 강원 중 남부와 충청권에, 오후까지 강원 북부 동해안과 제주도에 저녁까지 남부지방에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아침까지 전라권, 오후까지 경남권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고 같은 시 군 구 내에서도 강수량의 차이가 매우 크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온 전망입니다. 기압골 후면으로 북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 상대적으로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남하하여 중부지방의 낮 동안 일사로 인해 더위가 나타날 수 있겠지만 그늘진 곳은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아질 수 있겠습니다. 한편 남부 해안과 제주도에는 비가 그친 후 높아진 습도로 인하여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매우 무덥겠습니다. 당분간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폭염주의보가 지속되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